네, 미래나노텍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타점 최선생입니다. 최근에 미래나노텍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지금 주봉상에서 122평선 이 구간에서는 매도로 어느 정도 나가야 된다. 미래나노텍 충분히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지속적으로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하지만 이제 곧 우리 미래나노텍 상방으로 틀 수 있는 차트적인 기술적인 반등 라인에 도달했습니다. 바로 어디죠? 9,500원대 이 구간이 이전에 있던 매물대 상단이에요. 세력들은 이런 매물대 라인에서 최소한의 반등폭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상방으로 올리려는 그런 시도를 하게 될 것입니다. 주봉으로 봤을 때도 이 구간은 정확하게 어느 위치에 지금 해당되어 있죠? 1,500원대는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주봉 22평과 62평이 이미 여기서 볼크를 내고 있어요. 볼크를 낼 자리에서 여기서 지지가 나오게 되면 당연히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죠. 그러면서 중장기 이평선이 주봉상에서 122평선을 하방으로 깔게 되면서 그때부터는 정말 크게 차트가 올라가게 되는 그런 현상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네, 그러면서도 우리 미래나노텍 최근에 7월에 무수리튬 4.5만 리터나 지금 수주를 했어요. 미래나노텍의 자회사죠. 미래 첨단 소재를 통해서 이만큼의 무수 리튬을 수주를 했고, 리튬 관련주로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승을 뽑아낼 수 있었어요. 하지만 리튬뿐만 아니라 우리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 디스플레이 상장 기업으로서 지금 브랜드 평판으로 1위를 달성하고 있는 점 알고 계신가요? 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디스플레이 장비에서도 우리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 지금 브랜드 평판을 1위를 달성하면서 지금 브랜드 평판이 매우 좋기 때문이고 좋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근거가 매우 많다. 그리고 재무적으로 보더라도 최근에 적자였던 기업이 이제 다시 흑자로 전환하면서 충분히 우상향할 수 있는 추세가 만들어졌고, 이런 주봉상에서 일봉 주봉상에서 보여주는 흐름은 절대적으로 이 1차 상승에서 끝이 날 자리가 아니고 한 번 더 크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감히 미래나노텍 크게 갈 수 있는 가능성을 보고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있는 것이죠. 네, 좋았나요? 네, 그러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미래나노텍 충분히 저평가 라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1차 상승이 나왔던 구간 어느 구간이죠? 그렇죠. 여기 있는 세력들의 매집대에서 충분히 상승이 나와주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세력선인데요. 세력들은 이런 본인들이 올려놨던 그런 자리, 충분히 상승이 이 정도에서 나왔죠. 그래놓고 제가 뭐라고 했죠? 세력들은 올린 걸 다 빼버린다. 어디까지? 본인들의 세력 매집했던 그 구간까지. 그 구간에서 이제 1차 상승이 겨우 나오고 2차 눌림이 진행되었고 3차 상승으로 넘어가는, 앞으로 지금 상승폭이 정말 많이 남아있고 크게 상승이 가능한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미래나노텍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조정이 나와서 지금 좀 마음도 그렇게 좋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하지만 우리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 충분히 앞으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제가 감히 여러분들 이런 구간에서는 매수로 대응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수 매도 타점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렇죠? 상단에 보이는 019-2358-8354로 문자로 구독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네, 또 제가 뭘 준비했죠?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독자 한정 보너스 선물을 준비해 봤어요. 급등 임박한 히든 종목인데 여러분들 단타로 지금 계속 이렇게 조정이 나올 때는 힘이 들잖아요. 그럴 때 아무리 우상향할 수 있어도 지금 이런 거를 다시 매수를 하고 스윙으로 길게 끌고 가고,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 단타로 여러분들 급등 임박한 종목들 지금 이렇게 준비해 봐서 여러분들 시드를 계속 우상향해서 이렇게 더 크게 할 수 있는 스윙을 때릴 수 있는 그런 종목들에서 계속 시드를 또 투입해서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제가 또 준비해 봤으니까 한번 참여해 보셔서 많은 수익 챙겨 가보실게요. 네, 제가 지금 매수 매도 타점을 드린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게 뭐가 있나요? 바로 그쵸, 수익률이죠. 제가 왜 타점 최선생일까요? 그쵸, 이렇게 극강의 매수선, 세력선을 활용해서 이런 타점들을 기가 막히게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어마무시한 수익률을 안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감히 타점 최선생이라고 이름을 지어봤는데요. 그런 예시사항들 한번 잠깐 살펴보는 시간 가지면서 제가 또 구독자 한정 보너스 선물도 준비해봤다고 했어요. 지금 여러분 단타로 드실 수 있는 그런 종목들도 한번 살펴보는 시간 짧게 가지도록 할게요. 네, 잠깐 제 소개를 해드리자면 현재 구독자 수 3,400명을 보유하고 있는 타점 최선생이라고 합니다. 지금 저는 제가 목표로 하는 구독자 최소 5만 명 이상 가져가기 위해서, 5만 명을 모으기 위해서 이런 구독자 이벤트로서 매수 매도 타점으로 드리려는 이벤트를 준비하게 되었어요. 어떻게 보면 아직 제가 가지고 있는 구독자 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죠. 하지만 제가 어떤 걸 지금 구독자님들에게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해보다가 제가 가장 자신 있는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서 여러분들 구독자님들에게 크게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다고 제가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해봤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많은 구독자 회원님께서 이렇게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고 계세요. 좋은 영상 많이 보고 있고 정말로 좋은 정보 항상 감사드린다면서 이렇게 응원과 지금 그런 댓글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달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만큼 제가 드리는 이런 구독자님들에게 드리는 그런 타점들이 정말로 높은 수익률을 안겨드렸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저를 응원하는 그런 댓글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죠. 네, 좋아요. 지금 그렇다면 제가 실제로 구독자 이벤트 통해서 어떠한 타점을 잡아서 우리 구독자님들 어떻게 수익을 안겨드렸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 바로 가져볼게요. 네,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이용해서 타점을 잡았던 예시 첫 번째 지금 종목으로 하이드리튬 가져왔습니다. 하이드리튬 같은 경우는 제가 언제 처음 말씀드렸냐, 8월 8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다음 주에 숨도 안 쉬고 날아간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영상을 보시면 8월 8일자 금요일 날짜입니다. 볼게요. 계속 촬영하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여기 상승폭이 정말 시원하게 나왔고 지금 계속 저점을 올리면서 계속 박스권 형태로 만들어내고 있죠. 그런데 왜 지금 저점을 올리는 게 중요하냐? 한번 올린 다음에서 안 깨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뭐였죠? 분봉상에서 보여드릴게요. 분봉상에서 봤으면 지금 삼각수렴이 나타나고 있죠. 보시면 이 구간에서 저점과 저점 그리고 저점을 이었을 때 이 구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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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삼각수렴 만들고 있어요. 큰 파동을 한번 만든 다음에 그러고 나서 한 번 더 크게 가려고 하고 있다. 그렇죠? 눈에 완벽하게 보이시죠? 이렇게 삼각수렴 하고 있는 모습이라서 더 크게 갈 자리를 계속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렇지 않나요? 그러면서 실제로 보여주시면 여기 보시면 다시 한번 매집봉이 한번 나왔어요. 만약에 내려갈 차트였으면 이런 매집봉들이 거래량 동반하면서 여기 매집, 여기 매물대 있었죠. 한번 딱 쓸지 않아요. 여기 매물대 한번 쓸고 다시 한번 추세선 retest. 맞죠? 그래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다시 말하자면 하이드리튬 같은 경우는 정말로 크게 올라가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정말 선수들은 이 차트 보면서 딱 알아요. 네, 그래서 실제로 여기서 영상을 촬영해 드렸죠. 8월 8일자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 드리고 종가 마감에서 추세선 retest가 나왔고 실제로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여기 보이시는 빨간색 선이 세력의 매수선입니다. 세력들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이런 매집봉을 지금 내려갈 차트라면 절대 만들 수 없다라고 설명드렸어요. 심지어 매집봉을 띄우고 세력의 매수 지표까지 떴으니까 내려왔을 때 종가 마감했을 때 추세선도 retest가 딱 맞았으니까 저는 확신 있게 지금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서 말씀드렸죠. 이거 크게 갈 차트다. 상승 삼각 수렴으로 지금 패턴도 완벽하게 컨펌이 확인이 됐고 더 크게 올라갈 차트라고 설명드리면서 지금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바로 상승이 월요일, 화요일 이틀에 걸쳐서 바로 상승이 시원하게 나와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이 라인이 무슨 라인이죠? 바로 세력의 매도 라인입니다. 보시면 세력의 매도 라인까지 충분히 제가 촬영한 영상인 지점부터 몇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어요. 고가까지 무려 58% 상승을 이 거래일 만에 나와주는 겁니다. 네, 이렇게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이용하면 충분히 세력이 들어온 거를 확인해서 이 정도의 수익률, 이 거래일 만에 50% 넘는 상승률을 정말 쉽게 가져갈 수 있었다. 네, 또 다른 예시 종목입니다. 바로 동일 스틸럭스죠. 바로 11일 전에 보시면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어요. 오늘 세력들 정말로 심상치 않았다. 지금 제가 감히 주가 한번 맞춰보겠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11일 전에 설명을 드렸는데 그때 당시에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볼까요? 크게 상승이 한번 나와주고 나서 그리고 하락이 꽤 많이 진행이 되었죠. 근데 보시면 어디까지 지금 밀렸었죠? 지금 이전에 있던 매물대 상단, 지금 이 꼬리 라인 보이시나요? 지금 크게 매집봉이 뜨였던 이 라인까지 충분히 지지가 나오고 그리고 나서 상승이 나왔다. 이런 타점 괜찮았나요? 그러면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동일스틸럭스 차트를 정말 크게 한번 볼까요? 월봉 그리고 연봉상으로 한번 볼게요. 어디서 지금 이 라인 보이시나요? 여기서 크게 상승이 나오기 전 700원대 라인을 연봉으로 한번 볼게요. 어디 라인이죠? 여기서 최근에 지금 아주 옛날에 2006년도에 여기 형성됐던 매물대 라인이 보여요. 근데 이 매물대 라인 자세하게 보시면 이 꼬리 라인 보이시죠? 이 꼬리 라인 상단 여기를 이렇게 볼게요. 이 꼬리 라인이 보이실까요? 자세하게 꼬리 라인 상당히 720원이죠. 근데 그거를 진짜로 차트를 자세하게 보니까 어떻게 되죠? 바로 그 라인에서 딱 지지가 나와주면서 상승이 나와준 모습이에요. 여기서 크게 상승을 하고 그래서 계속 하락을 했죠. 그런데 720원대가 어디 라인이었냐? 일봉상에 보시면 지금 8월 5일에 무슨 날이 뭔 일이 있었죠? 그쵸? 유상증자가 있었죠. 동일스틸럭스 유상증자를 했는데 성장률이 무려 99% 넘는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크게 상승을 했어요. 근데 그때 지지가 나왔던 라인이 바로 718원대. 그쵸? 월봉 연봉상에 보였던 이전에 형성됐던 매물대 상단 라인과 동일한 지점에서 유상증자가 발표되었고 실시하였고 실제로 그날에 상승이 나와준 그런 모습이죠. 이런 지금 매물대 강의 괜찮았나요? 그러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근데 제가 영상에서 바로 이 700원대 라인을 바로 연봉상에서 지금 차트를 정말 크게 크게 보면서 설명을 드렸죠. 그러면서 이 자리에서 크게 상승이 나왔던 이유가 바로 매물대 연봉상에서 나왔던 매물대 700원대에서 정확하게 지지가 나왔고 호재를 발표하면서 바로 유상증자 실시라는 그게 발표가 되면서 크게 상승이 나와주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하락이 나왔을 때 지금 보시면 이 매물대 상단 라인 정확하게 897원대 지금 정확히 지지가 나왔고 그 다음에 거래량을 동반해서 상승을 나왔고 지금 상한가가 나왔다는 것은 명확하게 상방으로 크게 갈 수 있다고 제가 차트에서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실제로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바로 제가 말씀 영상을 딱 촬영하자마자 그러고 나서 바로 11일 만에 몇 퍼센트나 상승이 나왔죠? 정말 시원하게 상승이 나왔는데 상한가 이후에 안착됐던 지금까지 200% 넘는 상승을 바로 한 번의 슈팅이 나와준 그런 모습입니다. 네, 그래요. 제가 잡는 타점들은 그냥 단타로 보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한 번 수익을 내면 이렇게 최소한 200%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정말 초대박 그런 종목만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드리는 이런 구독자 이벤트 지금 꼭 놓치지 마시고 지금 참여해 보셔서 많은 수익 챙기시길 바랄게요. 단순히 여기 구간에서 나왔던 상승만을 보고 충분히 기다려줬고 지금 정확하게 매물대에서 지지가 나오는 걸 확인했고 상한가를 안착된다는 걸 확인하고 나서 그 다음에 정말 크게 갈 수 있다고 제가 확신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연봉상에 맞던 정말로 큰 지지 라인에서 지지가 들어왔고 거래량 동반한 1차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고 그 다음에 다시 2차 상승으로 넘어가는 그 길목 초입에 제가 딱 잡아서 설명을 드려서 이 정도의 11일 거래일 만에 무려 200% 넘는 상승을 드릴 수 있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좋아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히든 종목도 준비해봤다고 설명드렸잖아요. 그 두 종목 지금 정말 크게 또 단타로 여러분들 짧게 짧게 끊어 먹거나 또 그럴 수 있는 종목도 있는데 한번 또 살펴보는 시간 잠깐 가질게요. 네, 제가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히든 종목 지금 준비해봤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두 종목 있는데 보시면 첫 번째 종목은 지금 보시는 이게 하락 추세선 지금 돌파를 이제 곧 앞둔 그런 종목이에요. 이제 정말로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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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를 수 있는 그런 종목이죠. 보시면 거래량을 동반해서 이미 한번 매집봉을 한번 띄었어요. 그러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주가 하방에서 이제 막 올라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고, 바로 두 번째 종목이죠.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 이미 지금 이평선들을 정배열로 돌려냈지만 자세히 보시면 주가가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앞으로의 상승 여력을 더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종목이죠. 또한 이 종목 역시 거래량을 동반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는 건 명백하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을 내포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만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히든 종목도 준비해 봤으니까 여러분들 구독자 이벤트 많이 참여해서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네, 좋아요. 지금 구독자 이벤트 잘 살펴보고 오셨나요? 이렇게 제가 드리는 타점들은 수익률도 뭐 200%, 50% 되지만 가장 중요한 게 뭐가 있죠? 지금 세력들이 들어온 자리에서 정말 극강의 자리에서 지금 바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 무려 10거래일, 2거래일 만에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짧은 기간에 여러분들 상승폭 크게 취할 수 있는 자리를 드리는 게 강점이라고 드릴 수 있어요. 정말로 수익률도 수익률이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얼마나 그 타점이 정확하고 정교해야 되는지 예시상으로 정확하게 보여드렸어요. 네, 좋아요. 또 보너스 선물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 두었으니까 많이 받아서 가셔서 수익을 챙겨가시면 될 것 같아요. 난 뭐 단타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히든 문자로 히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아니면은 난 둘 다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지금 미래나노텍 다시 한번 차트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현재 구간의 주봉에서 보이는 이 지금 올라오는 22평 이 라인대와 매물대가 딱 중첩이 되어 있다. 이 구간에서 뭐 잠깐 밀리더라도 뭐 아무리 밀리더라도 이 구간이에요. 지금 이게 딱 꼬리 부분이 뭐죠? 8,800원대 이 부분까지 밀릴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 부분을 뚫어내게 돼서 차트가 완전히 하방으로 꽂히는 일은 절대 없다. 이 구간은 지금 현재 구간은 오히려 1차 매수 자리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지금 2차 전지, 지금 리튬 소재뿐만 아니라 미래나노텍 무슨 업체였죠? 디스플레이 장비 업체니까 충분히 2차 소재뿐만 아니라 디스플레이 업종에서의 지금 두각으로 인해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재료도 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우리 미래나노텍 일봉, 주봉, 월봉 단위에서 봤을 때도 지금 월봉에서는 이 구간에서 상승이 나왔던 구간 어디다? 세력선에서 상승이 나왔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상승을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에 해당된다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고, 주봉상에서도 지금 다시 한번 그 매물대를 지금 다시 한번 터치하러 왔어요. 그렇다면 우린 다시 2차 상승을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감히 우리 미래나노텍 현재 구간에 조정이 나왔지만 여기서 매수를 충분히 대해서 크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일봉에서는 어떻게 되죠? 일봉에서는 이 구간에서 다시 일봉은 또 주봉단에 있던 걸 일봉으로 넘어와서 자세하게 보는 거죠. 자세하게 이 매물대가 어디에 위치 있는지 정확하게 보고, 뭐 일봉에서 이평 배열 상태는 또 어떤지 같이 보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9,500원대 그리고 8,800원대로 했는데 바로 이런 구간들이었죠. 그리고 다시 분봉으로 또 넘어갈 수 있어요. 분봉으로 또 계속 차트를 작게 작게 보면서 그 큰 view와 작은 view를 합치시켜서 이 타점들을 정확하게 잡아내는 게 정말로 가장 중요한 타점을 잡는데 가장 맥점, 소위 말하면 타점 잡는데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바로 이런 구간, 이제 8,800원대 이 구간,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9,500원대는 이런 라인 이미 터치를 했고 9,200원대 이 세 구간으로 터치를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분봉상에서도 타점을 자세하게 볼게요. 여기서 한 번에 계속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만약에 하락 추세선을 이렇게 고점과 고점 연결하면 이미 1차 라인에서 돌파를 하고 지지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다. 지금 구간에서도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하지만 우리는 최소한의 지금 혹시라도 빠지게 될 자리까지 보고 매수를 해야 되고 이런 구간까지 대응할 수 있어야 된다. 하지만 절대적으로 이 구간은 추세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자세히 보시면 돌파했죠. 고점과 고점을 정확하게 고점 고점 이은 선들을 돌파하게 되었어요. 그러면 여기서는 충분히 앞으로 우상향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렇게 미래나노텍 앞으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제가 지금 가져와 봤고요. 그래서 이런 타점들 드리려고 구독자님들 위해서 한정 보너스 선물까지 준비해봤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 정말로 주가가 상방으로 많이 열렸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많은 수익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직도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 눌러주세요.